게임하는 방법은 알파벳 이름을 부르면 뿅 치고 가져가면서 어, I를 잡았을 때는 E 이렇게 소리를 내서 자기 앞으로 가져갑니다. 가져간 만큼 포인트. 오케이?
네.
자, are you ready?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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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리암 근처에 있는 거 먼저 해줄게요. 두두두두두두두 H, H, H.
H H H.
아 이거
아, 백, 아, 오케이, 오케이. 소리, 소리 말해줘.
F. 이거 H예요?
어, 흐 해야지. 오케이. 자, 아, sorry, sorry.
아니 저 근처에 없는데.
리암 근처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F, F.
아니.
F.
F 또 있을
What sound? F는 무슨 소리? 그렇지.
내가 먼저 찾았어.
음, F, F. 오케이.
네.
자, 리암이 못 맞췄으니까 리암 근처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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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그래. 리암 소리 내야지.
B.
오케이.
B. B.
오!
B.
Wow.
아 이거 다 있는데?
괜찮아. Very good. 괜찮아, 괜찮아.
이거 P도 되고 B도 되고.
자, 못 찾은 친구가 없죠. 오, 잘한다. 자, 리암이, 리암이 제일 어려워하니까 리암 근처에 있는 걸로 해줄게. 잘 봐.
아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케이크. 케이크.
아니 이러면
아, 그래, 그래. 이제는, 무- 이제. 어.
이거 무효예요. 무효.
아 뭐야?
자, 이제는, 어, 잭슨 근처, 잭슨 근처.
아, 또 미안해.
두두두두두두두두 잭슨 근처로.
아니 저리 가.
아 싫다고.
자, 잭슨 근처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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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 내가 잡았어.
어, 그래.
아,
W, W 또 있어. W. 어, W 또 있어.
가위바위보 해.
그렇지, 그렇지. 가지고.
아, 아파.
어, 너무 잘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왔다.
자, 이제는 무조건 해.
어제
자, 이제는, 이제는 무조건. 자, 가운, 가운, 어, 공평하게 가운데. V, 옳지.
비프.
어.
아닌데.
자, 동시에 했을 때는 가위바위보 해. Rock, scissors, paper. 동시에 했을 때. 오케이.
네.
아, V라고 했어, V. 잭슨, V.
V.
어, 자, 갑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S.
오케이.
오케이.
S.
오케이.
나만 못 찾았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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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
리암, 리암 근처에 있어. Rock, scissors, paper 같이, 둘이 같이 했을 때는.
가위바위보.
오, did, did. 어, did. Did. 됐어요?
이렇게 보면 D잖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섯.
갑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G.
G.
네?
G급.
G.
오케이.
G 끝.
G급.
지금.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하십니다.
G 없어.
지금. 지금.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T T 어 T T T T T T T 있잖아.
T T T T T
어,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네.
우와 잘합니다. 자 모아놓고 이제는 그냥 가운데 걸로 합니다.
이건 어디 근처예요?
야, 가운데 보이지 마, 그럼.
보이지 마 반칙이지.
어, 어, 두두두두두두두두 J J J J J J J 오케이 J 또 있나 봐요.
아 J J
Wow, very good.
J
오, 자, 갑니다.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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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잠깐만 나 이거 찍었어.
오케이, 오케이.
E
예.
오케이, 오케이.
나 다칠 뻔했어. E E E 어 여기 이거 안 나?
오, 너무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거.
L잖아. 이거.